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경주시 현곡면 오류리의 호수 조망이 예쁘고 경주시내 근교에 위치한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60여 호가 모여있는 도심 근교의 조용한 전원주택 단지에 위치해 6m의 넓은 도로 각지로서 쾌적한 환경의 전원주택 단지에 위치합니다. 정사각형의 대지로 허실이 전혀 없고 자연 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20% 그리고 용적률은 80% 이하이며 주택의 측면에는 주차장과 텃밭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496제곱미터 150평이며 단층의 단독주택으로 주택의 측면과 후면에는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코 외장을 사용하였습니다. 마당에는 태양광 발전 3kW가 설치되어 전기요금 걱정은 없을 듯 합니다. 적벽돌과 기와를 사용하여 담장을 설치하였으며 정원에는 각종 꽃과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고 잔디마당에서 가족들이 모여 바베큐 파티와 불멍과 캠핑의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화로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마당에서 주택의 앞쪽에 위치한 섭들못의 조망을 감상할 수 있으며 호수 조망을 위하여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주택의 앞마당은 관리가 쉽고 깔끔하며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도록 흰색의 블럭을 깔아두었습니다. 주택의 전면에는 넓은 데크와 차양을 설치해 두었으며 주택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단층으로 면적은 98.16제곱미터 30평으로 2017년 4월 25일 준공된 주택이며 8년차의 깨끗한 전원주택입니다. 넓은 거실과 방 3개, 욕실 2개, 주방과 다용도실, 그리고 넓은 창고로 구성되어 있으며 화이트톤의 세련된 실내 인테리어를 적용하였습니다.
전원주택은 직주가 근접된 곳이 인기가 많으며 도심의 근교에 위치해 황성동 행정복지센터와는 1.5km, 차량으로 5분, 그리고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700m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생활 편의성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디귿자형 상부장이 없는 최고급 싱크대와 취사는 LPG 가스를 사용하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독주택의 특징 중의 하나인 수납 공간이 많으며 주방의 옆에 세탁실과 넓은 창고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경주시 현곡면 오류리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한 단층 전원주택으로 본주택의 매매금액은 5억 원입니다.